잘 들어가. 거꾸로 저렇게 하면 얼음이 안 들어가잖아. 해봐요. 이렇게.
그러니까 얼음에 잘 안 꽂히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꽂으면 돼.
마셨죠?
자, 이제 우리은행 그 유튜브에 또 이샘특 이러고 물을 뒤집어 꽂는다. 이샘특 경기 전 바나나 먹음. <laughs>
<laughs> 이지요. 이거요? 이게 테이핑만 하면은 땀 때문에 떨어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고정이 좀 잘 돼요. 근데 이게 전방까지만 이렇게 가능하고. 네.
90년대 노래. 저희는 모르는 <laughs> 노래가 꽤 있어요.
옛날에 남자라면 진짜 많이 먹었는데. 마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남자라면 네, 마늘이 진짜 많이 들어가. 나 라면 진짜 좋아하는데. 요즘 많이 못 먹어. 최애 라면? 아, 너무 많은데? 근데 가성비 따져서 진짜 최애 라면은 없긴 해요. 그 백라면이라고. 거기에 계란 안 풀고 딱 끓여야 돼요. 한 봉에 계란 2개. 근데 그게 면이 되게 꼬들꼬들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너무 맛있고. 아, 뭐 계란 하나 넣어도 상관없는데 근데 계란 2개 넣을 거면은 물을 조금만 덜 넣어야 돼. 왜냐면 너무 맹탕이 되니까. 아, 맛있겠는데? 거기 이제 김밥 시켜서 먹는 거지. 나 김밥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운동선수라는 직업상 라면을 많이 못 먹는 직업군이거든요. 나중에 은퇴하고 먹방을 하게 된다면 내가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되는 거잖아. 어디 윤정이에요.
어머, 미안. 저 머리 만지지 말아요.
이따에 윤정아. 어쩌라고 얼굴 만졌어. 어디 윤동이에요.
와, 이거 진짜 가식이다. 언니 아니래요. 자기 기분 안 좋거나 약간 좀 컨디션 안 좋으면 갑자기 약간 지금 이러고 있어요.
내가 지는 거울 치료하고 있는 중이에요. 나 윤정.
그냥 이러고 있어요. 언니 괜찮아요? 내가 힘들어.
와, 너 진짜 쩐다.
언니 이러잖아요.
연기 잘하나. 니는 안 그래?
난 진짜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아요.
와, 뻥뻥, 이 뻥뻥쟁이.
저는 진짜.
뻥뻥쟁이 아니야?
어깨라인 가니까 꽂혀가지고.
진짜. 아, 얘도 허언증 쩔어.
아, 전 진짜
기분이 태고가 되는 사람 top 1.
다 원인데요?
<laughs>
전 진짜
<laughs>
Top 1.
아니에요, 진짜.
본인만 몰라. 이거 꼭 내보내요. 이거 꼭 내보내줘.
뭐래요? 뭘 한다고? 내가 이렇게 하는 거 왜 그런 줄 알아요? 왜? 여기 찝는 거야.
이게?
이거 보여요?
이 사람들 맨날 종아리를.
오늘은 또 다른 농구화를 신고 왔습니다. 이쁘죠? 잘 어울려요, 진짜. 이런 농구화 잘 어울리기 쉽지 않거든요. 이거 진짜 추천. 나이키 에어 줌 GT 컷 허슬 2. 야, 이거 봐라, 씨. 어이씨.
언니 미워. 언니랑 안 놀아.
야, 씨.
언니 왜 그래요? 요새 앞머리 자꾸 이렇게 뽕해요. 왜 이렇게?
뽕 안 했는데 보면? 잘못 짜서 이렇게 된 거야.
멍멍이 같아. 귀여워.
<laughs> 진짜 나 이런 대접 받는다고.
귀여워, 귀여워.
우리 복동이 제일 귀여울 때 혼났을 때.
복동이 지금?
복동이 나와보세요. 복동이 나와보세요. 복동이 지금 똥 어디다 쌌어요? 이리 와. 복동이 와보세요. 복동이 지금 확인하세요. 우리 복동이 착한 강아지였는데?
야, 너 이것도 나 따라한 거잖아. 너 따라할 수 있지?
뭐야, 왜 이렇게 작아 보여?
진짜 편해.
혹시 이거 양말 있는 그 미끄럼 방지.
아, 편하다고.
역시 25살은 미끄럼 방지.
25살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는 나이야.
아니, 이제 반 50이잖아요. 나 22살에서 내가 더 알고. 네.
얘 좀 보내주세요.
저기 옆에 안 갔어. <laughs> 응, 잘해. 다치지 말기.
지금 봤어요. <laughs> 저도 몰랐어요. 아, 진짜로? 나 저런 거 너무 부끄러워. 감사합니다. 저도 진짜 몰랐어요.
코너 온 거 아니에요 지금 노래방?
고한 선수의 좋은 활약을 위해서 오늘 응원의 메시지를 한다면 어떻게 이야기를 남길 수
<laughs>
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도 또 농구를 굉장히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셨습니다. 회장님 박수 파이팅!
<laughs>
자, 최이샘 선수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세요. 최이샘!
아, 저는 찍지 말아주세요.
나 오늘 진짜 많이 혼났어. 나 근데 참았어요, 이거 하려고. <laughs> 진짜. 나 이거 하려고 참았다. 야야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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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뿌리 가지러.
감독님, 시원하시게. 그 영하 온도에 한번 시원하게 냉수도자 하세요. 너 왼쪽 나 오른쪽? 근데 야 때리면.
저는 오늘 초면이지만 감독님께 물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르신 내려준 거거든요.
네이버에서 다운로드 가능한 거 알고 계세요? 그 네이버에 우리은행 쳐가지고 응원가 치면 나오거든요. 3개가 나와요. 근데 3개 다 제가 맨날 출근길에 듣는단 말이에요. 여러분도 들으세요. 오늘의 TM.
감독님 오셔.
아니 어디서? 괜찮아. 어차피 여기. 축하합니다. 300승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감독님. 300승 축하합니다.
내가 볼 박지현이는 오늘 300승 주기 싫은 것 같아. <laughs> 박지현이만 오늘 아유 복수를 하는 거지.
아니 바로.